STX엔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STX엔진 급등세를 보여준 이후로 거의 보름 가까이 주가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올라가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 여러분들 도대체 어느 방향으로 이 주가가 갈 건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에 오늘 제가 STX엔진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기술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때 그 실적 발표를 했어요. 예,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했는데 이 급등세가 그 다음 날까지 이어지면서 이 3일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 최저점 이때 당시랑 비교를 하자면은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실적과 관련된 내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조정은 기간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이 강하게 나오지를 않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흐름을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왠지 여기서 훅 빠질까봐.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눌림을 주고 올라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이제 눌림을 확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기는 게 훨씬 더 강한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흐름을 나쁘게 볼 필요가 전혀 없다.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만큼 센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특정 영역을 계속해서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제 이러한 흐름을 보게 된다라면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5일 이평선이 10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요 시점이 재차 올라가는 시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자, 여기에서 거래됐던 이 캔들을 잡아먹는 자, 그러한 캔들이 나오거나, 혹은 이 21선이 올라오는데요. 이 21선이 다는 그 지점, 뭐 며칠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 그 지점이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으로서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급을 보더라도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기관이 계속해서 특히 연기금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이 투신이랑 연기금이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데 주가가 못 가는 이유는 외국인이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외국인들이 20만 주, 120만 주, 총 144만 주가량 많이 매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매도 물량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숫자가 점점 이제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어느 지점이 되면은 이제 뭐 다 팔 가능성도 있고 어느 정도 소화가 될 가능성도 있겠죠. 이제 그런 다음에 주가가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매물 소화 단계인데 이 매물을 소화를 하거나 혹은 뭐 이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를 하는 시점, 뭐 요때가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월봉을 보시더라도 이 종목이 보시면은 거의 한 10년 가까이 움직임이 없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저항을 돌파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을 지금 돌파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마지막으로 올랐을 때가 2017년입니다. 그 뒤에 있는 영역까지 합치면 2014년이니까 거의 10년 동안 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 걸 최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강한 상승이 또 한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보는 이유와 근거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실적에 있습니다. 실적이 너무나 좋아요. 특히 이 조선이나 방산 엔진 관련된 종목 중에서는 실적이 가장 좋은데 이 시가총액은 뭐 다른 종목에 비해서 50% 아니면 2배 가까이 저평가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적이 일시적으로 좋아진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실적 좋아진 게 방산 쪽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방산 수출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밀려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일시적으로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계속해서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차와 그리고 뭐 K9 있죠. 예, 그쪽에 이제 엔진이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도 대규모 공급 계약을 했고, 또 전차 관련된 종목이 현대로템이잖아요. 현대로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봤을 때 STX엔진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엔진과 관련해서도 지금 방산 쪽 이슈도 있지만은 사실 이 방산 외에도 이 조선 쪽에 들어가는 엔진도 사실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선 쪽도 상당히 분위기가 괜찮고 방산 쪽도 괜찮기 때문에 이 STX엔진 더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지금 보시게 되면 방산주는 사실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올라왔고 조선주는 올해 들어서 급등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 STX엔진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여줄 확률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STX엔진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